이게 들어가, 이게 들어가거든요. 예. 그러면 나 취미 운전 커, 커다 써주세요. 아니 그 밑에 솟다, 아 그러지 말고 환각을 솟다, 그 다음에 호르몬 커, 이렇게 커, 그 밑에 한 번 더, 예.
호르몬 커 올라와 그죠?
아니 아니요, 예, 예, 그죠. 커, 아니 호르몬 발생, 아니 호르몬 증, 그냥 그대로 두셔도 될 것 같아요.
예. 호르몬 올라와 그냥요.
예, 그 뒤에 증폭이라는 단어를 제가 썼기 때문에, 예, 그러니까 나 취미 운전, 어, 그래서 취해, 감정 취해로 해요.
아, 아, 호르몬 올라온 게 커. 그죠? 예. 아니, 아니야. 옛날에 이랬었어. 옛날에 이랬었어.
아, 예, 맞아요.
예,
전에 그 표현 쓰셨더라고요.
네, 맞아, 맞아.
아니, 수화 지하,
이건 좀 맞아. 개수작.
예.
잠깐만. 희망 빌다, 희망 빌다. 소원 빌다.
원빌다, 원빌다.
가만있어, 가만있어.
원빌다도 괜찮아요.
너무, 예, 예.
상관없어요. 여기서 원빌다로 나와요.
어떻게 좋아? 이래?
원, 예, 원. 음.
음, 원한 빌다, 그죠?
괜찮아요.
예, 네.
예, 원 빌어도 괜찮아요. 그 소망 그냥 두셔도 돼요. 제가 원으로 할게요. 예.
예, 예. 원하다, 뭐, 이래 해놓지.
예, 원. 예, 예, 그쵸.
헷갈릴까봐. 원하, 어, 원하다.
원. 원만 쓰시면 되는데.
아, 원 빌다, 예.
네, 네.
원 빌다. 어.
과메기 꽁치 생선 이렇게 해요?